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고프로입니다. 제가 금일 에코프로 BM을 찍고 있는데요. 에코프로 BM이 간만에 슈팅이 나왔죠. 지금 에코프로 BM의 현재 흐름, 그리고 향후 흐름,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한 사항들까지 다 정리를 싹 해놨어요. 오늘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었죠. 그 내용들까지도 제가 싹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오늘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한 3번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정보 다 받아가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시던 에코프로 BM 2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지금 매출액은 8,095억이고요. 영업이익은 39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88억 적자를 기록했는데요. 종합적인 평가는 not bad예요. 지금 왜냐면은 지금 매출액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가 8,400억 정도거든요. 컨센 대비해서 한 5% 정도 적게 나오긴 했지만은 그래도 8,000억 정도는 좀 양호한 수준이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지금 제일 중요한데 원래 컨센은 135억 적자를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39억 흑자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컨센 대비해서 굉장히 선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 포인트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도 컨센 같은 경우는 246억 정도 적자로 예상을 했는데 적자가 마이너스 88억 선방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라는 좀 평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빼고서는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컨센서스보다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최악은 벗어났다라는 평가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지금 시간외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뭐 주가적인 하락 부분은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됐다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금일 5%대 슈팅이 나온 사유에 대해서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테슬라 급등입니다. 지금 테슬라가 지금 모건스탠리 쪽에서 자동차 top pick으로 지금 선정이 됐거든요. 기존의 포드를 테슬라로 전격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도 310불로 상향 조정을 하다 보니까는 테슬라가 급등이 나와서 0.5%까지 상승을 했다가 5%대 상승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기존 내연기관차 쪽에서 뭐 GM이나 포드 쪽에서 전기차 확대 계획을 지금 철회를 했죠. 아무래도 좀 chasm 현상으로 인해서 그런 수요 둔화로 인해서 좀 부담스러웠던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철회를 하게 됨으로써 테슬라 쪽에 좀 반사 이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테슬라가 지금 급등이 나온 거죠. 두 번째로는 실적 발표에 대한 주가 선반영이죠. 지금 실적이 안 좋다고 이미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좀 계속적으로 눌렸죠. 세 번째로는 차트상의 낙폭과대 인식이 어느 정도는 자리 잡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번째는 정치적인 이슈인데요. 해리스 지지율이 지금 폭등을 하고 있죠. 게다가 지금 오바마 쪽에서 지지 선언을 나왔기 때문에 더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를 압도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닉 트리먼 교수라고 미국 대선을 10번을 예언을 해서 9번을 맞춘 분이 계세요. 이분이 지금 해리스의 당선을 예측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뭐 경제성이라든가 뭐 사회불안, 스캔들, 그리고 도전자의 카리스마 등 여러 가지 항목에 있어서 트럼프보다 굉장히 더 우세할 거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예언도 좀 뒷받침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도 좀 지지율이 소폭 하락하게 되면서 트럼프 트레이드 쪽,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트럼프 관련 주들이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러한 점들도 지금 좋은 징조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이상 이런 정치적인 리스크에 흔들리면 안 되죠. 가뜩이나 시장도 안 좋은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바닥이 확인이 되고 있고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잖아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뭐 하셔야 돼요? 추매를 준비하셔야죠. 물타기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현금이 있으시면 상관없는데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제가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일 5에서 10% 단타 수익을 얻는다면 여러분의 계좌가 어떻게 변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상상만으로 정말 즐겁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여러분, 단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당일 수급이 들어오는 주도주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제가 매일 체크를 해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편하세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제가 금일 단타 종목으로 이건홀딩스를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2,750원, 손절가는 2,390원, 10% 이상 자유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건홀딩스는 우크라이나 재건주 테마예요. 요즘 시장의 핫한 테마가 우크라이나 재건주죠. 지금 계속적으로 좀 순환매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없이 살살살 이렇게 올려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패턴 자체도 양음양 패턴이었죠. 지금 양봉을 뽑아내고 음봉으로 살짝 눌렸는데 지금 밑꼬리를 달면서 좀 파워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중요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서 잘 보고 있었는데 살짝 갭이 뜰 것으로 예상을 하고 또 대량 거래량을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신고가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존의 고점들도 그냥 가뿐히 뛰어넘는 그런 대량 거래량이잖아요. 올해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정말로. 그러니까 수급이 이렇게 몰리니까는 강력한 슈팅이 나왔죠. 시초가는 0.6% 정도 상승한 2,490원에 상승을 했고 고점은 2,925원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눌렸죠. 지금 시가 대비했을 때는 18% 정도 수익이 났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10% 제가 안전하게 익절하라고 요청을 드렸기 때문에 10% 이상은 다 수익이 나셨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9일날 화성밸브, 26일 오성첨단소재, 25일 다산네트웍스, 24일 화일약품, 23일 미스터블루, 20일 대모, 19일 화성밸브, 18일 녹십자 웰빙. 정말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매일 당일 단타를 무료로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청은 010-2549-0080번으로 숫자 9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게 지금 선착순이기 때문에 언제 마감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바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제가 매일매일 5에서 10% 여러분들의 단타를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빵빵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 자신 있으니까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에코프로 BM 금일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개인 쪽에서는 30만 주를 덜어냈고 외국인은 13만 주를 담았고요. 기관 쪽에서는 16만 주를 담았네요. 지금 금일은 뭐 사모펀드 쪽에서 좀 물량을 많이 담아놨네요. 지금 그리고 7월 6일로 봤을 때는 개인 쪽에서 70만 주 정도를 덜어냈고 외국인 쪽에서는 16만 주 정도를 담았고요. 기관 쪽에서는 50만 주를 담았네요. 기관 쪽 물량을 보면은 금융투자 쪽이 많이 있는데 금융투자 쪽은 아무래도 좀 단기적으로 ETF 관련된 그런 매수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 BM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금일 거래량이 전일 대비했을 때 한 2배 정도 늘어났죠. 봉길이도 많이 길어지고요. 오늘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11선하고 21선을 원샷으로 뚫어버렸어요. 한 번에. 그만큼 힘이 실렸다는 얘기죠. 게다가 금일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컨센보다 좋게 나왔죠. 이러한 흐름 내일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추세가 어느 정도 이제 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저점 매수, 추가 매수를 분할로 하셔가지고 수익을 극대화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평단가를 낮추시던가. 그러한 전략을 제가 잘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내용 끝까지 확인하세요. 에코프로 BM 10분봉을 보시면요. 기존의 하락 흐름을 횡보 흐름으로 바꿔놓고 지금 금일은 상승 흐름으로 다시 전환을 시켜놨죠. 지금 금일 같은 경우는 18만원에 대한 박스권을 가볍게 돌파를 해서 지금 18만 5천원 위에 안착을 한 마무리를 졌습니다. 아무래도 금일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네 가지 요건들에 대한 그런 힘을 얻어서 상승을 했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하락 흐름을 상승으로 전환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흐름을 내일도 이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지금 오늘 실적 발표도 컨센보다는 좀 좋다는 그런 평가가 있기 때문에 내일도 분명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그런 좋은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지 계속적으로 좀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BM 월봉인데요. 좀 종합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시세를 주고 지금 거의 75%를 반납을 했죠. 충분한 조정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방 지지 테스트를 잘 받았어요. 눌렸다가 지금 어느 정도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도지 형태의 그런 마감을 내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정말 충분한 조정했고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도지형 캔들이 나온 거예요. 지금 하락세를 일단은 멈춰놨다 어느 정도. 이 의미는 횡보하거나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실적 자체도 저희가 너무 많이 걱정을 했지만은 양호하다. 컨센보다 양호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돌아설 때가 됐다. 우상향의 흐름을 가져올 때가 됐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들로 이어질 수 있을지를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내일은 지금 19만 원에 대한 안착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19만 원에 안착을 한다고 하면은 먼저 6월 달에 봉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상승 장악형 패턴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8월도 그런 좋은 우상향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내일 그 19만 원 안착에 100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6월 달보다도 이제 거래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저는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코프로비엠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대시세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좋은 내용 많이 있으니까는 내용 꼭 확인하셔가지고 모든 분들이 혜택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AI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우선 요거 먼저 보시기 전에 올 초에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종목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엔켐입니다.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 엔켐 같은 경우는 2차전지 LFP 배터리 관련 모멘텀으로 4개월 만에 3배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올 초에 나왔던 엔켐 같은 종목 한번 잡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엔켐을 이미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보시면 1월 26일 날 제가 엔켐을 드렸고요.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엔켐으로 큰 수익이 났다고 저에게 문자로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고기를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이 대시세도 한번 찾아본 사람이 더 잘 찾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 바로 인공지능 AI 소프트웨어 관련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종목으로 재무 또한 굉장히 우량한 종목입니다. 2024년도 하반기 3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막 상승하려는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 박스권을 뚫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종목이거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종목 여러분들께서 받아보고 싶다. 아래 010-2549-0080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먼저 이 종목을 잡으셔서 물량을 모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을 보실 거니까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나는 매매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